리스왕이 왔어요! 포르쉐에서 아주 잘 나가는 SUV죠. 포르쉐 카이엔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게 그냥 카이엔이 아닙니다. 바로 전기 모터가 들어간 카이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카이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25년식이고요. 차량가가 그래서 기본가가 1억 4,800 정도 되는데 여러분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카이엔은 옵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매트릭스 라이트에 플러스에서 HD, 그래서 330만 원 들어가고요. 자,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가장 이쁘게 바뀐 21인치 RS 스파이더 새로운 휠, 요게 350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이엔은 이 외장 색상에도 가격이 붙어요. 요거 이제 펄이 들어간 바로 크로마이트 블랙이라는 외장 색상이고, 실내는 뭐냐, 보르도 레드가 아니고요. 자, 요 색은 바로 브램블이라는 시트인데 이게 색감이 약간 자주빛? 예, 그래서 호불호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있죠. 아, 레드 너무 세. 너무 강렬해. 너무 질릴 것 같아. 그래서 조금 변주를 준 색상이죠. 요게 한 590, 거의 600만 원 돈 되는 시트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뭐 들어가면 GT steering 여러 가지 옵션이 있지만 그런 걸 일단 다 합치면 옵션가가 약 2,500에서 뭐 한 4,000 사이. 앞에 스포츠 디자인 들어가고요. PDCC 뭐 이런 거 들어가면 옵션가가 훌쩍 넘지만 요거에서는 한 2,500 정도 들어가서 요 차량의 최종가는 바로 1억 7,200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1억 7,200 정도면 어떤 차를 살 수 있느냐? 뭐 GLS 580 아니면은 X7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고 X7M 60i까지 갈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게 되면 뭐 V8기통 4400cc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하지만 이 차량은 뭐다? 하이브리드다. 그냥 가솔린 3.0에 전기 모터가 달린 하이브리드라서 뭐 요게 뭐 하이브리드니까 연비가 아주 좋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카이엔 하이브리드는, 특히 포르쉐 하이브리드는 그렇게 타는 게 아닙니다. 아니 뭐 포르쉐 이 정도 탈 정도면 뭐 돈이 없으신 분도 아닐 텐데 굳이 연비 몇만 원 아끼겠자고 하이브리드를 타는 게 아니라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전기 모터가 출력적인 면에서도 도움을 줘서 좀 더 빠르게 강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차라는 거죠. 그리고 정숙함은 덤이고요. 카이엔이 이제 신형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여러 가지 바뀐 점이 있죠. 뭐 앞에 헤드램프 부분, 그리고 뒤에 이 테일라이트 부분도 조금 더 변형된 게 있는데 여기는 약간 음영이 들어갔어요. 여기 이제 tinted tail light라고 하는데 이게 또 옵션이고, 요 이렇게 형광색 들어온 부분, 제가 봤을 때는 하이브리드가 형광색이 들어왔는데 이런 부분으로 나는 하이브리드라고 딱 티를 내줘야 돼요. 이거 나 카이엔 하이브리드 샀어 자랑을 하려면 요 형광색은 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거와 더불어 이 캘리퍼 형광색 캘리퍼도 딱 들어가줘야 아, 내가 카이엔 하이브리드라 라고 어필을 해주는 거죠. 자, 차량의 실내도 보면요, 타이칸처럼 바뀐 이 디지털 전자식 계기판이 이제는 아날로그가 다 없어졌어요. 모두가 전자식 바뀌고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바뀌고 이런 어떤 라인들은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다만 뭐 이 스티어링 휠 모양이 좀 바뀌고 이런 게 있는데, 어쨌든 포르쉐는 살짝 살짝 바꾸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데 되게 진심인 회사죠. 솔직히 이 가격이면 뭐 Q8 이렇게 가도 되잖아요. 뭐 카이엔이나 아우디 Q8이나 같은 플랫폼을 쓰고 뭐 느낌 다 뭐 성능 이런 게 다 비슷하거든요. 하지만 왜 굳이 포르쉐를 가느냐? 방패마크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인데, 여러 가지 이런 실내 인테리어라든가 요 스포츠 chrono 패키지 이런 부분들이 딱 카이엔 감성, 포르쉐 감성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솔직히 이것 때문에 아, 나야 포르쉐야, 야 방패마크 안 보여? 솔직히 요 방패마크 보여주려고 아우디보다 최소한 4, 5천 정도 더 쓰면서 요 포르쉐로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여기서 껍데기를 더 많이 바꾸고 싶다. 그러면 뭘로 가야 된다? 람보르기니 우루스로 가야 된다. 어차피 같은 플랫폼이니까. 하지만 또 그렇게 가기는 오바고, 딱 이 카이엔 정도가 가장 적당한 사이즈 SUV면서 브랜드 인지도도 가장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이런 카이엔을 내가 소유하고 싶다, 뭔가 주문을 하고 싶은데 기간이 무려 1년 이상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 차량 한 달 만에 출고했습니다. 한 달 만에. 어떻게 그랬냐? 포르쉐는 스톡이라는 제도가 있죠. 자, 스톡 차량으로 진행하게 된다면 누가 미리 이미 주문해 놓은 거를 내가 딱 옵션표를 보고 마음에 든다 안 든다만 결정하시면 빠르게 출고해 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처럼 고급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보 PPF, 어떤 서비스 부분까지 저 리스왕 김 팀장이 진짜 잘 해드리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포르쉐 카이엔 그리고 카이엔쿠페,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까지 빠른 출고 빵빵 서비스 원하신 분 더 리스왕 김 팀장에게 연락 주세요.